그 이재명 대통령이 얼마 전에 업무 보고 받으면서 그 얘기했잖아요. 들으셨죠?
네, 언론을 통해서 접했습니다.
유튜버 같다는 얘기 들으셨죠? 그리고 어떻게 할 거냐고 얘기 들으셨죠? 만약에 본인이 그 자리에 있으면 뭐라고 답했을 거예요?
TV조선 출신 국힘 박정훈 대통령이 가짜뉴스의 온상인 종편을 때려잡겠다 천명하자 본진이 깨질까 두려운 그는 방미통위 후보자를 압박하다 단호한 후보자의 답에 당황하는데.
예, 저 주어진 바대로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신 부분들에서 걱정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공감을 표하고 또 우리가 저희가
공감이 돼요? 공감이 됩니까? 대통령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예, 아까 뭐 질의 답변 중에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공감될 수
대통령의 말씀이 그 언론의 자유를 위축시킨다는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예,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또 정부 수반으로서 질서 유지를 위해서 필요한 인식을 그렇게
지금 말씀하신 굉장히 위험하신 것 같은데요. 언론이 보도하는 거를 질서 유지를 위해서 그거를 제한할 수 있다는 취지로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언론은 언론법에 의해서 즉 방송의 경우 방송법에 대해서 공적 책임을 다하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하죠.
예, 공적
당연히 책임을 다해야 되는데 지금 어떤 부분이 유튜버 같다고 말한 건지 본인이.
어떤 부분들을 지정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일반적인 포괄적인 언급을 하신 것이고 거기에 대한 국민들이 많은 우려가 있는 것이 사실이지 않습니까?